오랜만에 오셨는데 갑자기 이치가 들어와서 구매를 했어요. 왜냐면 두세 달 전에 구매를 5개를 했는데 너무 좋다는 거예요. 방수도 너무 잘 되고 매일매일 낚시를 나가는데 물에 담가도 여기 방수 처리가 잘 되어서 물이 안 들어서 고장률이 없대요. 자, 타사 아까 여러 개 써봤는데 이것도 써보고 저것도 써보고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지만 물이 많이 들어가서 생각보다가 빨리 수명이 짧다. 그래서 최여사를 믿고 이렇게 또 구매를 하면서 여기 이렇게 찌가 들어와 있거든요. 아름다운 최여사의 대화를 믿고 사는 거예요. 방수가 잘 된다. 매우 질이 좋다. 찌톱이 굵다. 왕방울이다. 이점등이다. 찌도 굉장히 색상은 검정이지만 굉장히 보면은 고급스럽고 단단하게 잘 만들어졌고요. 양심껏 잘 만든 찌입니다. 대한민국에서 얘네만큼 양심껏 만든 찌 없다니까 사장님. 다른 사람도 다 양심이 있어요. 있는데 여긴 양심이 너무 많아. 너무 양심이 많아 진짜. 가격도 좋고 이거 봐. CR425 건전지를 반드시 써야 됩니다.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. 여기 지금 수량이 20개씩 재고 있는데 품절이 또 긴급될 수도 있으니까 신경 쓰세요.